금주의 토라포션은 레흐레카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장 이십칠 절까지 아브라함의 부르심과 언약에 관한 내용을 다룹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 말씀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레흐레카 삼 일차 분리와 선택의 축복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토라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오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아브람과 조카 롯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자 아브람이 롯에게 선택권을 주고 그와 분리됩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비옥한 땅을 택했으나 아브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약속의 땅을 확인받고 헤브론에 정착합니다. 아브람과 함께 다니는 롯에게도 양떼와 소떼와 장막이 따로 있었다. 그러나 그 땅은 그들이 함께 머물기에는 좁았다. 그들은 재산이 너무 많아서 그 땅에서 함께 머물 수가 없었다. 아브람의 집짐승을 치는 목자들과 롯의 집짐승을 치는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곤 하였다. 그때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도 살고 있었다. 아브람이 롯에게 말하였다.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너의 목자들과 나의 목자들 사이에 어떠한 다툼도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 네가 보는 앞에 땅이 얼마든지 있으니 따로 떨어져 살자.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롯이 멀리 바라보니 요단 온들판이 소알에 이르기까지 물이 넉넉한 것이 마치 주의 동산과도 같고 이집트 땅과도 같았다. 아직 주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시기 전이었다. 롯은 요단의 온들판을 가지기로 하고 동쪽으로 떠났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따로 떨어져서 살게 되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서 살고 롯은 평지에 여러 성읍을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소돔 가까이에 이르러서 자리를 잡았다. 소돔 사람들은 악하였으며 주를 거슬러서 온갖 죄를 짓고 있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나간 뒤에 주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 있는 곳에서 눈을 크게 뜨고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보아라. 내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아주 주겠다. 내가 너의 자손을 땅의 먼지처럼 셀 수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누구든지 땅의 먼지를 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너의 자손을 셀 수 있을 것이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니 너는 가서 길이로도 걸어보고 너비로도 걸어보아라. 아브람은 장막을 거두어서 헤브론의 마므레 곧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살았다. 거기에서도 그는 주께 제단을 쌓아서 바쳤다.
다음은 토라와 연결된 하프타라 선지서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본문의 내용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주변의 적들을 불로 태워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성읍의 불성곽이 되어 그 백성을 보호하실 것을 약속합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롯과 분리된 후 하나님의 보호를 받은 것과 연결됩니다. 내가 고개를 들어보니 측량줄을 가진 사람이 하나 나타났다. 내가 그에게 물었다. 어디로 가십니까? 그가 나에게 대답하였다. 예루살렘을 재서 그 너비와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알려고 간다. 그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앞으로 나아가자 다른 천사가 그를 맞으려고 나아와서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저 젊은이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알려라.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바깥으로는 내가 예루살렘의 둘레를 불로 감싸 보호하는 불성벽이 되고 안으로는 내가 그 안에 살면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나 주의 말이다. 다음은 토라와 연결된 브리타다샤 신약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롯이 비옥함 때문에 세상의 가치 소돔을 택했듯이 우리가 세상의 욕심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침을 경고합니다. 간음하는 사람들이여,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토라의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배려와 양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실 축복을 신뢰했기에 가능했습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번영을 선택했으나 그 길은 결국 심판으로 이어졌습니다. 스가랴 말씀처럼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성곽이시며 보호자이십니다. 눈에 보이는 이익이 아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선택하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함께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주님, 롯처럼 눈에 보이는 세상의 이익을 좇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순위에 두며 세상의 번영과 분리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님의 약속만을 신뢰하며 헤브론에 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슈아 하마샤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